안녕하세요. 무식한 영어의 과외방쌤 박쌤입니다. 이렇게 만나게 되어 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와 우리 과외방 학생들만 알고 있기엔 너무 아까운 영어 공부 비법이 한 가지 있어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영어의 듣기, 읽기, 말하기, 쓰기 모든 영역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간단한 영어 의사소통 원리인데요. 쉽게 말해 영어 어순 원리죠. 영어는 어순, 즉 말의 순서가 중요하잖아요. 우리말에는 나는 너를 사랑한다 처럼 는, 를, 한다 같은 조사나 어미가 말 뒤에 딱 붙어 쓰여 말의 역할을 결정해 주니까 어순을 마구 바꾸어도 그 의미가 달라지지 않죠. 하지만 영어에는 이런 조사나 어미가 없으니 어순이 달라지면 의미가 달라지거나 말이 안 되어 버리고 어순 자체로 말의 역할을 결정해야 하니 어순이 매우 중요하죠. 그런데 영어 어순이라 하면 흔히 문법을 많이 떠올리시잖아요. 하지만 문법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닙니다. 저도 문법을 정복하면 영어가 쉽고 편해질 거라 생각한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법 정복 후에도 저에게 영어는 여전히 불편한 언어였죠. 다른 해답을 찾던 저는 문법은 전혀 모른다 생각하고 영어를 영어 그대로 이해하려 노력했고 마침내 영어에 꼭꼭 숨어있던 어순 원리를 정리하게 된 것이죠. 정리하고 보니 영어 어순은 우리말에 비해 매우 쉽다는 걸 알게 됐고 이를 이용해 영어를 공부하니 영어가 매우 편하게 느껴지고 또 영어를 더욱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게 됐습니다. 당연히 함께 공부하는 학생들도 이전과 완전히 다른 효율적인 영어 공부를 하게 됐죠. 제가 영어 어순을 설명드린다니까 문장의 오형식을 조금 다르게 설명하거나 입맛에 맞는 문장의 어순만 설명할 수 있는 단편적인 어순 설명이 아닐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제가 설명드리려는 어순 원리는 지금 문법 분량의 10분의 1도 안 되는 간단한 내용이지만 모든 영어 문장을 예외 없이 설명할 수 있는 획기적이며 매우 체계적인 어순 원리이며 영어 원어민이나 영어 습득자들이 자신도 모르게 체득하고 있는 영어 어순 원리를 정리한 것이니 지금까지 알려진 바 없는 정말 유용한 정보가 될 것입니다.
문장의 오형식이면 모든 문장을 설명할 수 있다는 생각은 오해입니다. 예를 들어 다음 문장은 몇 형식 문장일까요? I'm sure of your success. 나는 너의 성공을 확신한다. 주어, 동사, 보어. 그럼 of your success는 뭐죠? 수식어인가요? 그럼 이 문장의 I'm sure만으로 완전한 문장이 되는 이형식 문장이라 할 수 있을까요? I supplied you with the book. 나는 너에게 그 책을 제공했다. 주어, 동사, 목적어. 그럼 with the book은요? 역시 수식어인가요? 그럼 이 문장은 I supplied you만으로 완전한 문장이 되는 삼형식 문장이라 할 수 있을까요? 이런 문장들은 문장의 오형식으로 설명할 수 없는 문장입니다. 설명할 수 없는 건 숙어나 특별한 구문으로 분류해서 따로 암기하도록 하고 있는 게 지금의 문법이죠. 그런데도 우리는 영어 어순이라 하면 여전히 문법을 떠올리게 됩니다. 하지만 사실 문법은 영어를 바로 이해하고 바로 표현하는 데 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문법의 정체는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영어 문장의 구조를 학문적으로 분석해 놓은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써있는 영어를 우리말로 바꾸는 기술을 알려주는 영어 번역 기술서 같은 것입니다. 그러니 영어를 듣거나 읽고 바로 이해하고 생각을 영어로 바로 표현하는 데 쓸 수 있는 매뉴얼은 아닌 것이죠. 영어를 사용할 때 문법의 도움을 받는 게 아니라는 걸 간단한 예문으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Jane became a farmer. Jane은 농부가 되었다. Jane loved a farmer. Jane은 농부를 사랑했다. 첫 번째 문장은 주어, 동사, 보어로 이루어진 문장이고, 두 번째 문장은 주어, 동사, 목적어로 이루어진 문장이네요. 그런데 여러분, a farmer를 한 번은 보어로, 한 번은 목적어로 분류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뭘까요? 그러니까 a farmer가 주어를 설명하니 보어이고 동사의 대상이 되니 목적어인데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었냐고요. 재밌는 사실은 해석을 한 후에야 비로소 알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만약 해석하지 못했다면 a farmer가 보어인지 목적어인지 알 수 있었을까요? 자, 여기서 우리는 문법의 도움으로 해석한 것이 아니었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오히려 문법적인 분석을 위해 해석을 먼저 해야 했죠. 그러니 해석만 하려 했다면 문법은 생각할 필요조차 없었던 것이죠.
해석을 위해 문법의 도움을 받는 것이 아니라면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해석은 단어의 의미와 제가 앞으로 설명드리려는 간단한 의사소통 원리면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문에서 앞 두 단어를 자연스럽게 주어, 동사로 해석한 것처럼요. 지금의 복잡한 문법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안타까운 것은 지금까지는 간단히 정리된 이런 의사소통 원리가 없었기 때문에 용도에 맞지 않는 문법을 영어 사용에 활용하려 했다는 겁니다. 잘못된 매뉴얼로 골머리를 썩인 셈이죠. 사실 이런 이유 때문에 우리는 지금까지 영어에 쏟는 노력에 비해 그 성과가 미미한 공부를 해왔던 것입니다. 문법은 영어를 바로 이해하고 바로 표현하는데 오히려 우리를 힘들게 하니 문법을 접어둔 채 무턱대고 연습하는 것이 하나의 효율적인 영어 연습 방법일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무턱대고 연습하는 동안 영어 의사소통 원리가 체득되어져 갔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제 우리에겐 정리된 영어 어순 원리가 있습니다. 무턱대고 연습해야 할 이유가 없어진 것이죠. 이제 이 강의를 들으신 여러분들은 제가 앞으로 설명드릴 이 어순 원리를 영어의 듣기, 읽기, 말하기, 쓰기 모든 영역에 활용해 보세요. 영어 공부가 한결 쉽고 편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특히 입시를 앞두고 있는 우리 초, 중, 고 학생 여러분들은 영어 듣기 평가, 내신, 모의고사, 수능 준비에 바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활용하시자마자 영어 공부에 방향이 잡히고 노력한 만큼의 성과를 기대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또 입시를 위해 꼭 정복해야 하는 문법도 이 어순 원리를 먼저 이해하신 후에 공부하신다면 지금보다 몇 배 쉽게 정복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어순 원리는 영어에 숨어있던 어순 원리를 체계적으로 정리한 것일 뿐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니니 문법 정복을 위한 기초 원리로서의 역할도 충실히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선택만 남았습니다. 지금처럼 복잡하고 용도에 맞지 않는 매뉴얼인 문법으로 영어를 공부하실지, 매뉴얼 없이 무턱대고 하실지, 아니면 간단하고 올바른 매뉴얼인 제가 설명드릴 어순 원리를 활용하실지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기대해 봅니다.
제 강의를 듣고도 영어를 사용할 때 여전히 문법을 사용하시려 한다면 결국 영어를 편하고 빠르게 사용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영어 원어민이나 영어 습득자처럼 단어의 의미와 간단한 어순 원리만으로 영어를 사용해야 편하고 빠른 영어 사용이 될 텐데, 여기에 번거롭게 문법을 떠올린다면 불편하고 느린 영어 사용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우리가 우리말 문법을 배우는 이유가 우리말의 문장 구조를 학문적으로 분석해 보기 위해서이지 우리말을 잘 사용하기 위해서가 아닌 것처럼 영어 문법을 배우는 이유도 영어의 문장 구조를 분석해 보기 위해서이지 영어를 잘 사용하기 위해서가 아님을 이제는 정확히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현실적으론 시험 보기 위해 문법 공부는 해야 하는 것이고요. 여러분, 제가 소개해드릴 이 영어 어순 원리는 그냥 영어를 영어 그대로 이해한 결과이므로 여러분들을 더욱 힘들게 만들 수도 있는 어떤 새로운 이론이나 견해가 아닙니다. 영어 학습의 부담을 엄청나게 줄여주는 간단한 비법일 뿐이니 많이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열심히 시청해 주시고 이 영어 어순 원리를 이용해 노력한 만큼의 성과를 낼 수 있는 올바른 영어 공부, 올바른 영어 연습이 되시길 다시 한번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여러분, 영어는 쉬운 언어입니다. 힘내세요. 여러분 잘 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